사북 이 버스를 타고 오시면 되고, 입구에 이상원 미술관 이렇게 있습니다. 매표소에 도착했습니다. 입장료는 육천 원입니다. 사 층 올라와서 안내분이 말씀하시기를 연결이 돼 있다고 하네요. 버스는 자주 없어요. 저는 지금 사북 이 다시 일 버스 열 시 십 분짜를 타고 왔는데 종점입니다. 한 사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중앙로 입구에서 타가지고 도자기 공방이 있고, 아, 저 끝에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는데 저 끝에 미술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함께 걸어가 보시죠. 개울물이 흐르네요. 탑도 보이고 빨간 자그마한 열매가 있는데 뭘까요? 쭉 걸어가야 됩니다. 좀 거리가 꽤 있네요. 어, 버스 타고 오시는 분들은 꽤 걸어야 됩니다. 이렇게 산을 꽤 걸어서 올라와야 돼요. 좋습니다. 음, 대신 아침 좀 먹고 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드디어 이상원 미술관에 도착했습니다. 차로 오시는 분들은 문제 없습니다. 요 앞까지 차로 운전해서 오실 수 있습니다. 뱀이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써 있네요. 사람이 먼저 공격하지 않으면 뱀이 공격하지 않습니다 라고 써 있고요. 미술관에 들어가기 전에 한 바퀴 지금 둘러보고 있습니다. 동물들, 조각상들이 있고요. 미술관 앞에 이렇게 개울물이 흐르고 있어요. 평화롭고 조용하고. 그러면 미술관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 층으로 올라갑니다.
이분이 이상원 화가님이십니다. 뭐 신문지를 하나하나 실사처럼 그려놨네요. 사십 세가 되면서 모든 상업 미술 활동을 그만두고 순수 미술 작품을 시작했다. 화가의 연보입니다. 커피 향이 미술관을 채우고 있습니다. 아침 못을 깨우는 오늘 미술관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맞은편에서 바라본 모습. 사람들이 많이 오네요. 허정, 덜어내고 비워내는 삶. 수묵화, 서예. 여기가 이 층, 이 층에 오 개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 올라올 때는 좀 힘들었는데 내려갈 때는 가뿐하게 내려가네요. 물이 너무 맑아서 손 한번 담가봤습니다. 바위돌도 작품 같고.
함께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